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대기역학에서 공부하는 것은 해양역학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속도를 좀 올려서 어차피 우리 한번 배웠던 부분이니까 앞에서 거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자, 대기를 움직이는 힘, 그 처음에 정역학 평형이라고 나오죠? 우리 어디서 배웠어? 바다에서 어떻게 했어? 물이 위아래 움직임, 왜 밑에가 기압이 높고, 아니, 저기 수압이 높고 위에가 수압이 낮았죠. 그럼 항상 위로 뭐가 작용했어? 수압 경도력이 작용하죠. 기억나시죠? 이게 수압 경도력 우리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런데 물이 항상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은 아니죠. 물은 고요하잖아. 그 이유는 뭘까요? 밑으로 내려가려는 중력과 같은 이런 상황이 됐죠. 자, 이게 정역학 평형이었죠. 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게 물이었다면 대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대기도 이 지상에 가까운 공기는 꽉 어때요? 위에서부터 누르기 때문에 여기 기압이 어때요? 당연히 기압이 높아요. 위에는 당연히 기압이 낮아요. 그러면 위에서 아래로, 아니 아래에서 위죠. 아래에서 위로 당연히 무슨 경도력이라고 이제 이름 붙이면 되겠어? 수압이 아니라 기압 경도력이라고 이름을 지으면 되겠죠. 그런데 이 밑으로 또 공기가 내려앉으려고 하는 무엇이? 중력이 서로 같은, 바로 이런 중력이 서로 같은 영향을 주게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바로 정역학 평형이다. 이렇게 불러줬다라는 겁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 정역학 평형을 여러분들 계산을 했어. 다 계산을 해가지고 우리 얻은 결과는 전 시간에 배웠던 실제 기압을 표현했던 거랑 똑같았었죠? Rho G 델타 H쯤 된다. 근데 앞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여주죠. 왜냐하면 방향성을 얘기하는 거니까. 공기가 연직 방향으로 이루려면 뭐 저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대기는 수직보단 대기는 수직의 흐름보다 무슨 흐름이 더 많을까? 수평의 흐름이, 수평 방향의 기압경도력에 의한 바람이, 수직과 수평 바람이 더 세다. 누가? 그래, 바로 수직은 어차피 정력과 평형 때문에 잘 안 일어나고요. 수평 바람이 더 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람이 분다 이러면 보통 어떻게 그려? 여러분들 머리카락을 이렇게 보통 그리거나, 그죠? 그렇죠? 만약에 사람 이렇게 돼 있는데 막 바람이 분다 이런데 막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 그지? 뭐 이럴 때는 가끔 있죠. 저기압이 있을 때는. 근데 보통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우리는 그래서 수평 방향의 바람이 익숙한 거예요.
그래서 연직 기압 경도력은 상쇄되고 중력과 상쇄되고 수평 기압 경도력에 의해서 바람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대기를 움직이는 힘. 그 첫 번째 그러면 자, 우리 수압 경도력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여러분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전혀 없고요. 기압이 높은 집, 여기가 기압이 높은 곳이죠. 높은 곳에서 쫙 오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는 기압이 낮겠죠, 그죠? 그래서 기압이 높은 데에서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그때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에 마치 경사도가 있는 것처럼 여기에 구슬을 떨어뜨리면 요거 이렇게 내려가려는 힘이 생기죠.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지금 하려는 건 기압 경도력이에요. 기압 경도력이니까 이거를 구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기압 경도력이야. 자, 우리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바로 기압의 정의로 돌아가면 기압은 뭐였어요? 기압은 rho Z H였다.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런데 이 수평 기압 경도력은 여기서 얘는 중력가속도가 아니라 바로 뭐야? rho A H로 이렇게 보통 부를 수 있죠. 그죠? 그렇죠? 그런데 요걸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얘를 A로만 정리를 한번 해줘 보자. A로 정리를 하면 A는 자, 로 넘어갑니다. 로분의 1 넘어가고 H가 넘어가서 자, 이 H는 정력과 평형이나 우리 기압에서는 수직의 높이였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이 두 지점 사이의 거리라고 봐도 되겠죠. 여긴 D라고 표현하는데 선생님 D라고 거리 D라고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그렇죠. 거리 D분의 자, 델타 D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델타 P. 그렇죠? 우리 수학경도하고 똑같죠. 그죠? 결국엔 뭐예요? 아하, 뭐다? 아하, 바로 이 F equal MA인데 이 단위 질량 M이라고 하면 이 가속도가 결국에는 힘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자, 가속도는 어떻다? 바로 그 물체의 밀도에 반비례하고, 자, 이게 중요하죠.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렇죠? 그 다음 압력차가 클수록 당연히 기압경도력은 크다. 쉽게 이야기하면 뭐예요? 자, 이 경사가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는 어떻다? 이거보다 더 올라간 경사가 더 크다. 그런 얘기겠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델타 P의 차이죠. 그죠? 그 다음 이 거리가 어떨수록 동일한 거리라도, 동일한 거리가 아니라 동일한 경사도의 차이라도, 경사도가 아니라 델타 P의 차이라도 어때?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죠? 거리가 가까울수록 경사도는 세니까, 그죠? 이렇게 된다. 수학경도하고 어차피 똑같죠. 그죠?
자, 이 기압경도력을 좀 더 세밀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보고 있는 지금 이 그림에서 여기에서 이게 무슨 선이야? 지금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 선이 등압선이죠. 그죠? 자, 이 등압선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하자. 즉 여기가 다 1008 헥토파스칼, 1004 헥토파스칼, 1012 헥토파스칼, 1016 헥토파스칼. 당연히 지상으로 올수록 기압이 높아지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바람이 이런 등압선에 배치일 때 바람은 어떻게 불으려고 할까? 자, 아마 여러분들 바람은 보통 수평 방향의 흐름으로 많이 간다 그랬었는데, 자, 일단 힘을 분석해 볼게요. 자, 이런 등압선이 있으면 이 등압선이 고고저면 당연히 여기 방향으로 수직하게 뭐가 작용하려고 하겠어? 경도력이 작용하려고 하겠지? 기압 경도력이 일로 작용하려고 할 거야. 그지? 자, 그럼 이 힘을 여기다 선생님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 힘을 뭐 할 수 있어? 분력할 수 있지. 이 방향과 이 방향으로 분력할 수 있죠. 그죠? 그렇지 않겠어요? 자, 이거를 연직 기압 경도력이라고 표현하고 얘를 수평 기압 경도력이라고 선생님 표현을 할게요. 자, 이 그림을 여기다 적용을 해볼게. 자, 그랬더니 이 두 개로 분력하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연직 기압 경도력이 되고, 그렇죠? 여기가 수평 기압 경도력이 되겠지. 왜냐하면 실제 기압 경도력은 요거니까. 그죠? 이게 기압 경도력이죠. 그죠? 등압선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니까 이 두 개를 분력했어요. 자, 이 분력한 힘 중에서 바로 누구는, 그렇죠? 바로 연직 기압 경도력은 중력과 결국엔 상쇄되어서 얘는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만 남게 돼? 그래, 수평 기압 경도력만 남게 돼. 그래서 우리는 무슨 바람만 느끼게 되는 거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람하면 거의 느끼는 것이 바로 수평으로 흘러가는 그런 바람이다. 알겠죠? 이렇게 되어서 기압 경도력이 어떻게 바람을 일으키는지 대략 알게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힘이에요. 대기를 움직이는 첫 번째 힘은 기압 경도력, 두 번째 힘, 전향력. 이것도 어디서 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해양역학 할 때 해수를 움직이는 힘에서 전향력 배웠었죠. 그죠? 자, 이 코리올리의 힘은 뭐였습니까? 북반구에서는 물체 운동 방향의 직각 방향으로 전향력이 작용했었죠. 그죠? 그래서 물체가 이렇게 휘어져 갔던 거죠. 위도별로 다 달랐죠. 힘이. 왜 그랬었어? 여기서 회전하는 힘과 여기서 회전하려고 하는 그 힘이 서로 물론 겉보기지만 지구 자전에 의해 겉보기지만 달랐다. 그래서 위도별로 우리가 쭉 계산을 해서 일반식을 만들면 이 힘은 어떻게 됐어요? EMV 자전각속도 곱하기 사인 위도였었다. 기억나시죠? 그죠?
그래서 이걸 좀 더 EMV 오메가 사인 파이였다. 이렇게 우리가 저항력을 정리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이 식을 유도하는 것까지 선생님이 다 전 시간에 얘기해 줬으니까 해양역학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만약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바람을 일으키는 대기를 움직이는 힘, 구심력이에요. 자, 이 구심력은 뭐냐면 보통 이 구심력은 어떤 게 바람이 움직이는데 얘들아, 우리 바람이 움직이는데 그냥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이런 구부러진 선에서는 이렇게 바람이 휘어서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원운동이 일어나는 것처럼 느끼겠죠. 여러분들 원운동이 일어나면 중심으로 잡아당기려고 하는 힘이 있어야 돼. 자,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하는데 여러분들 물리를 배우지 않은 사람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선생님 여기서 여러분들이 쥐불놀이 선생님 어렸을 때 가끔 그런 걸 했었는데 돌팔매라고 할게. 돌팔매를 막 돌려요. 이 돌팔매가 돌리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은 이렇게 돌릴 뿐이에요. 얘는 시시각각 이렇게 움직일 뿐입니다. 이렇게 움직일 뿐이야. 여기서 갑자기 니들이 놔버리면 어떻게 돼? 그래. 이 방향, 원의 접선 방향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되게 재밌는 것은 이 돌이 나를 도망가지 않고 돌게 된다는 거거든요. 왜 그럴까요? 이건 내가 지금 잡아 끄는, 내가 이쪽으로 잡아 끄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잡아 끄는 힘. 자, 이쪽으로 잡아 끄는 힘. 이 힘이 있기 때문에 얘가 못 나가는 거예요. 이게 구심력이라고 하는 거거든. 자, 이 구심력이 잡아 끌어. 그러면 선생님 이 안으로 들어가야지. 얘는 왜 안 들어가요? 요 바깥으로 그래서 생기는 힘이 또 생겨요. 물론 구심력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작용에 반대되는 힘이겠죠. 이게 바로 원심력입니다. 이 둘의 힘이 같기 때문에 얘는 어디도 가지 않고 요거와 평행 이루는 방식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진행하는 거거든. 우린 이거를 구심력이라고 얘기해요. 물론 구심력이 생기면 원심력도 당연히 같은 힘으로 반대 방향으로 생기는 것이겠죠. 원운동을 할 때. 자, 우린 이걸 구심력이라고 하는데 구심력을 여러분들 공식으로 쓰게 되면 구심력은 어떻게 표현하면 이게 거리 R이지, 그지? R분의 그 다음 이 물체의 질량 M이라고 하자. M 한 다음 요 속력 V의 제곱이다. 뭐 이건 유도하는 건 여러분들 물리 원 시간에 아마 배웠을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작도 방법으로 이렇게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구심력을 우리가 표현하면 R분의 MV 제곱이다. 그럼 이 구심력도 힘이니까 힘 F는 R분의 MV 제곱이다. 근데 보통 요 M을 단위 질량으로 보통 많이 봐서 보통 빼서 쓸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원운동에서 속력은 주기분의 어떻게 됩니까? 2파이 R. 얘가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거리가 2파이 R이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 속력이 아니라 각속도는 어떻게 또 계산할 수 있어요? 시간분의 각속도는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시간, 그때의 속도. 그러니까 어때? 한 바퀴는 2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얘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V는 오메가 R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얘를 또 여기다 집어넣을 수도 있겠네. 그지? 그러면 우리가 얘기했던 구심력을 다시 표현한다면 구심력은 R분의 M은 뺄게요. 단위 질량으로 하니까 V제곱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얘를 집어넣으니까 R분의 오메가 제곱 R제곱 이렇게 되죠. 그죠? 요거 요거 하나 지워지니까 어떻게 돼? 오메가 제곱 곱하기 R 이렇게 해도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공식을 적극적으로 쓰는 것은, 써서 계산하는 건 뭐 지구과학에서 나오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바람을 일으키는 세 번째 힘 구심력에 대한 원리는 좀 알면 좋으니까 소개를 했어요. 자, 이제 네 번째 힘이에요. 자, 네 번째 힘은 바로 마찰력입니다. 자, 여러분들 마찰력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자, 여기에 이 바람이 지나가요. 자, 지나가면 이 지상에 가까울수록 어떻게 되겠어? 마찰을 많이 받겠죠. 그러면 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에 무슨 방향으로 마찰력이 생겨? 그래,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이 생기겠죠. 그래서 마찰력은 바람이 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생기고요. 당연히. 그리고 이 마찰력이 세진다는 것은 뭐야? 지표면에 어떨수록? 가까울수록. 그죠? 그 다음 지표면이 어떨수록? 거칠수록. 그렇죠? 그 풍속이 어떨수록? 선생님 뭐라고 그랬죠? 아까? 얘가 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그럼 얘가 더 빨리 가면 더 강한 마찰력이 또 생기겠죠. 그죠? 풍속이 클수록 마찰력은 커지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결과론적인 얘기고 얘들은 원인에 대한 얘기이겠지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저 상공에 부는 바람과 이 지상에 부는 바람 중에 누가 마찰력을 더 많이 받겠어요? 그렇습니다. 지상에 부는 바람이 더 많이 마찰력을 받겠죠. 나중에 할 얘기지만 여러분들 상공에 부는 바람과 지상에 부는 바람을 구분해줘서 여기를 지상풍이라고 불러줘요. 그럼 지상풍은 마찰력을 받는 바람이라는 거고, 저 위에는 무슨 풍? 상공풍이라고 불러줘요. 이제 앞으로 상공풍은 마찰력이 없는 그런 바람을 얘기합니다. 지상풍은 마찰력이 있는 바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거칠수록 당연히 받는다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 산이 많은 지역과 평야가 많은 지역 중에 마찰력을 누가 더 많이 받겠어? 그렇습니다. 산이 많은 지역이 마찰력을 많이 받고 그 다음 평야가 많은 지역이 마찰력을 덜 받는 거야. 그 다음 평야보다도 더 마찰력이 적게 받는 건 당연히 뭐야? 바다 쪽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태풍이 잡내를 공급하지 못하면 세력이 약해진다. 그래서 대륙에 상륙하면 세력이 약해진다는 걸 알고 있지만 대륙에서도 얘들아 바로 산 같은 데를 가게 되면 산악지대가 많은 지역을 통과하면 훨씬 더 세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마찰력이 강해져서. 자, 왼쪽 그래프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자유대기라는 말이 써 있죠. 앞으로 자유대기라는 말이 써지면은 이것은 마찰에서 자유롭다라는 뜻이에요. 마찰력이 없는 되게 높은 바람인데 약 한 1km 정도 됩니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마찰력을 많이 받는 것을 대기 경계층이라고 불러줘. 근데 이 대기 경계층은 마찰력의 영향을 받는 곳인데 당연히 지상일수록 어때? 마찰력이 세니까 바람의 세기가 어때? 같은 세기라도 여기는 감소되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빨라지게 되겠죠. 그죠? 자, 이것이 네 번째 힘, 바로 마찰력입니다. 자, 지금까지 바람을 일으키는 힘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다시 한번 볼까? 첫 번째가 뭐였어요? 기압, 경도력. 두 번째가 얘를 휘어지게 하는 전향력. 세 번째가 원운동할 때 잡아당기는 구심력. 그 다음 지상에 가까울수록 영향받는 마찰력. 기압, 경도력, 전향력, 구심력, 마찰력. 이 네 가지가 바람을 일으키는 근본 힘입니다. 일으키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힘이야. 진짜 근본 힘은 바로 기압 경도력이겠죠. 그래서 바람이 움직이는데 방향을 바꾸거나 또는 원운동을 시키거나 아니면 방해하거나 하는 그 세 가지 힘, 전향력, 구심력, 마찰력은 바람의 방향을 바꾸거나 약화시키는 또는 그런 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각각의 힘들을 적용해서 바람의 종류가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